오늘은 여러분이 놓치고 있을 수도 있는 대한민국 국립대학의 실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단순 네임밸류가 아니라 실제 취업률, 연봉, 캠퍼스 복지, 입결, 해외 교류 및 인턴십 프로그램까지 종합해서 뽑은 이천이십오 년 국립대 탑 텐 순위를 준비했습니다. 이번 순위는요, 이름값보다 진짜 실력 중심입니다. 중견기업 이상 취업률 초봉, 수시, 정시, 편입까지 고려한 입학 점수, 학생 만족도와 캠퍼스 복지, 시설, 지역 기반 인지도와 기업 선호도, 그리고 일부 대학의 글로벌 교류 및 인턴십 운영 여부도 참고했어요.
학준모TV.
그럼 십 위부터 차근차근 살펴볼게요. 십 위 강원대학교. 강원도 춘천시 소양강 스카이워크 근처에 위치한 강원대는 전국 최고 수준의 수의대와 산림환경과학 분야로 유명합니다. 최근엔 유럽 및 동남아권 대학들과 교류 협약을 확대 중이고 생명과학 계열 전공 학생들을 위한 교환학생 제도도 활발히 운영되고 있어요. 농림축산 계열 공공기관 중심으로 취업률이 점점 상승 중입니다. 구 위 충남대학교. 충남대는 대전 유성온천역 인근에 위치해 있고 카이스트와의 거리도 가까워 연구, 협업 환경이 잘 갖춰져 있어요. 의학, 약학, 공대가 특히 강하고 학생들을 대상으로 국책과제, 연구 인턴십 참여 기회도 많습니다. 또 아시아, 유럽권 연구기관과 엠오유를 체결해 석박사 연계 프로그램도 있어요. 팔 위 전북대학교. 전주 덕진구에 위치한 전북대는 치대, 수의대, 아이티, 비티, 융합기술 분야가 강합니다. 특히 생명공학과와 공대는 일본, 대만, 싱가포르 등 아시아권 대학들과 공동연구 및 단기 교환 프로그램을 운영 중이에요. 캠퍼스 녹지율도 높고 거점병원 취업률도 뛰어난 편입니다. 칠 위 전남대학교. 광주광역시 북구에 위치한 전남대는 의학, 공학, 법학 계열이 강세이고 학생 복지와 기숙사 시설 만족도도 전국 상위권입니다. 국제학부와 공대 일부 전공에서는 미국, 유럽 단기 연수 프로그램도 제공되며 지방대 중 드물게 해외 복수학위 프로그램도 확대되고 있어요. 육 위 경상국립대학교. 경남 진주시 혁신도시 인근에 위치한 경상국립대는 농축산, 생명과학, 수의학 계열이 전통 강세입니다. 최근에는 국내외 농업기술 교류 사업에도 활발히 참여하고 있고 태국, 베트남 등 동남아 농업대학과의 교환학생 프로그램도 운영되고 있어요. 오 위 인천대학교. 송도 국제도시에 위치한 인천대는 도시계획, 물류, 환경공학이 강하고 아이티 인프라를 갖춘 현대식 캠퍼스를 자랑합니다. 특히 글로벌 캠퍼스 전략의 일환으로 해외 자매결연 대학이 많고 공공기관 연계 인턴십, 무역협회와의 협업 프로젝트도 진행돼요. 사 위 부경대학교. 부산 남구 대연동 광안리 해수욕장 인근에 있는 부경대는 조선, 해양공학, 수산학 특화 국립대로 실무형 인재 양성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해양수산부 산하 연구기관과 실습 연계가 많고 최근엔 노르웨이, 덴마크 해양대학과 해양환경 공동연구도 진행 중이에요. 삼 위 경북대학교. 대구 북구 중심지에 위치한 경북대는 티케이 지역 최고 명문으로 의학, 공학, 농업, 생명과학, 법학이 고루 강세입니다. 국내외 로펌, 공기업, 병원 등에서 진행되는 인턴십 지원도 활발하고 특히 로스쿨과 공대 일부 전공은 복수학위 제도 운영 중이에요. 이 위. 부산대학교. 부산광역시 금정구 부산대역과 바로 연결된 부산대는 의대, 로스쿨, 공대, 경영, 인문사회계열 모두 고르게 강한 명문 국립대입니다. 부산 및 지역 공공기관과 연계된 인턴십, 창업 지원, 스타트업 프로그램도 탄탄하고 일부 학과는 미국 대학과 복수학위나 교환학생 기회도 열려 있어요. 자, 대망의 일 위는 바로 부산대랑 경북대 공동 일 위입니다. 입결, 공공기관 취업률, 대기업 취업률, 대학 브랜드, 연계 프로그램까지 모든 걸 따져봐도 이 두 학교는 누가 위다 단정하기 힘들 정도로 팽팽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부산대와 경북대, 지방국립대 공동 일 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직업대학을 선택할 때 이 다섯 가지는 꼭 체크하세요. 내가 원하는 전공이 특성화되어 있는가? 수시, 정시, 편입 입결과 취업률은? 캠퍼스 위치, 환경, 기숙사 여건, 복지와 편의시설은 충분한가? 교환학생, 인턴십, 글로벌 기회가 있는가? 이 기준으로 본다면 여러분에게 꼭 맞는 학교 분명히 찾을 수 있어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을까요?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비교해보고 싶은 대학이나 궁금한 학과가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꼭 소개해드릴게요. 지금까지 학준모티비였고 다음에도 더 좋은 교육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